안녕하세요, 피스풀입니다. <clears throat> 네, 리얼백 결과는 참담하군. <coughs> 음, 이젠 우리가 할 거를 찾아봐야 됩니다. 이걸 하기로 했던 것 같은데 철을 갈려고 했었나 보군요. 갈아주죠. 좋습니다. 밖에 상황 좀 봐볼, 봐볼까? 딱히 뭐가 있진 않군요. 터렛은 정말 쓸모가 없는 것 같아. 진심으로. <coughs> 음. 아, 자꾸 선풍기 바람 때문에 그런가? <coughs> 이상하게 기침이 좀 이상하게 멈추질 않네. 이쪽에 먹을 거 넣어놓읍시다는 넣어놨네. Well, 뭐 괜찮게 되고 있군요. 음, 아마 이거랑 이렇게 쓰면 아마 네, 마모 스탠드가 나오죠. 세 개씩이나 만들라는 건 이해가 되지 않지만 옥, 억, 툴렉. 음, 조합 뽑으면 나온 것 같고. 억, 툴렉. 키가 최, 최소, 최, 지금 최소 뭐였구나. 어. 지금 현재 고기 그 최소예요. 그 키가, 키가 그 마이너스 십이로 최하고, 어, 부산물도 좀 나왔네. 뭐 그렇다는. 이 녀석도 좀 녹여주자, 구워주자. Pulverized. 음, 세 개가 만들어졌다고 뜨는 건 왜죠? Sword Pedestal? 아이고, Sword Pedestal. 울, 울이 필요하다라나? 나 하나만 만들어보자. 하나만 만들어도 될지도 모른다고?
아니로군. 이렇게 하면 되겠지. 좋았어. Bookshelf. Not bad. 북, bookshelf 꽤 괜찮아요. 왜냐면은 bookshelf를 또 쓸 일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Armor stand도 하나 더 만들어줘도 되긴 하겠다. Hardened leather? 가, 철과 비슷한 수준의 것이라고 했었었죠. 자, 정확하게 맞게 만드는 데 성공. 그리고 그것은 여기에서 완료가 되죠. Wooden chest plate와 enchanted book 두 개가 있, 있는데 지금 제가 enchanted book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모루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한번 wooden chest plate에 뭐가 붙어봤자 예, 별로 안 되겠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봅시다. Soulbound, 음, 효과가 뭔지 기억이 안 나는 게 걸렸는데 repair 투에 haste 쓰리 나름 괜찮은 게 붙었네요. 근데 문제는 haste가 여기선 그렇게 크게 쓸모가 없다는 거죠. Alumite axe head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녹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이 녀석을 녹여서 다른 재료로 활용할 수가 있죠. 예를 들자면 <clears throat> sword head라든가 혹은 pickaxe head라든가 둘 중 어느 게 나을까요? 좀 더 강한 검이 나올까요? 좀 더 강한 곡괭이가 나올까요? 당연히 곡괭이죠. 곡괭이가 있어야지 뭘 캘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죠. 남은 재료들은 넣어놓겠습니다. Armor stand와 sword pedestal도 여기다 좀 박아놓을까요? 역시 sword만 박히는 건가? 어머, 이게 뭐죠? 오, 분열되는 거 보소. 쌍검인가? <laughs> 오, 이거 오류인데 꽤나 괜찮아. 오류가 시선에 따라서 이게 움직여요. 오, 오, great. Not bad. 어쨌든 한번 뽑아내 봅시다. 잘 됐죠?
오케이, 이거를 이제 여기서 갈아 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obsidian도 캘 수가 있게 됩니다. Reinforced가 사나 붙어있네요. <clears throat> Redstone도 붙어있고 나름 꽤나 괜찮게 되는데, 어쨌든 haste를 붙이면 해-, 정말로 속도가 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빨라진 것 같긴 하네요. 네, 빨라지네요 확실히. 아머 스탠드는 한번 저쪽 안에서 좀 놔주죠. 그 다음에 이것들은 지금 제가 착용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넣어놓고요. Soulbound 책은 넣어놓는 게 낫겠군. 아머 스탠드도 하나 넣어놓읍시다. 오케이. 음흠. 아니, 아머 스탠드도 하나 쓰긴 해야겠다. 근데 인바르스에서 보관한 녀석을 따로 하나 만듭시다. 음, 물에 다행히도 어느 정도 저항이 되네요. 갑자기 시야가 좁아진 듯한 느낌인데 착각이겠지? 모르겠군. 여기 redstone 신호를, 신호를 주도록 하죠. Redstone 신호가, 음? 레버가 원래 나한테 없던가? 없었던가? 있었을 텐데. 이거를 갈아 껴주고. 오케이. <coughs> 나머지 다른 퀘스트도 이제 슬슬 해봐야겠는데, 사냥 쪽 퀘스트가 있고요. 그래, 오늘은 좀 밖에 좀 돌아다녀 봅시다. 그러기엔 토치가 좀 더 많이 피-, 필요할 텐데, Only torch는 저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에게 많은 양의 여유가 있진 않을 겁니다. 여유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음, 겨우 열네 개밖에 안 나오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썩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여유가 있진 않아요. 토치가, 토치가 그렇게 여유가 있진 않습니다. 무슨 보관할 건 보관하고. 음, 혹시 체스트에 들어온 게 딱히 없네요. 그 외에는. 청크를 좀 더 늘려볼까? 이 정도쯤이면은 좀 넓게 로딩이 될 거예요. 팔로 맞추죠. 팔. 팔까지. 레이저를 보면은 네, 좀 멀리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볼 수 없는 구역까지 로딩이 돼 있죠. 좋습니다. 바로 스폰이 되시네요. 좀 넓은 것 같으니까 저희가 적어도 볼 수 있는 구간까지는 하면 좋겠는데, 무리인 것 같군. 이 정도면 똑같군요. 어차피 이쪽이 중앙으로 설정이 되네. 의외인데요? 상당히 의외인데? 좀 다섯 정도면은 보이네요. 음, 다섯 정도가 이제 이렇게 앞에 보이는 정도고, 음, 다섯 정도만 하기로. 네, 어차피 너무 멀어봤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지도 않을 테니까 의미가 없거든요. 어허. 오케이, 쿨. 안타깝게도 주변에 엔더맨이나 그런 류의 애들은 없어 보이고요. 자, 그럼 사냥 퀘스트가 있다는 걸 알고요. 그 다음에 이제 grass를 놓아 놓는 구역이 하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여기서 실크터치를 어디다 좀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크터치를 어디다 붙일까요? 실크터치. 음, 실크터치를 어디다 붙이는 게 좀 더 이득, 가장 이득이지? 도끼, 아니, 도끼는 좀 그렇고 곡괭이에다 붙이고 싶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곡괭이에다 붙이면은 될까? 그럽시다. 곡괭이에 우선 붙여보도록 할게요. 음, 아직 네, 모디파이어가 좀 많이 남아있으니까 여기 있는 silky jewel, jewel을 가지고 실크터치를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피드를 좀 놀-, 늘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한테 redstone이 그렇게 많은 양이 있지 않습니다. 많이 사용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붙일 만한 여유는 안 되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좀 다른 뭐 어떤 거를 붙여볼까 하는데, haste 말고 붙일 수 있는 건 luck. Luck을 붙이기에도 여유롭지 않음. 그렇다면 나중에 하는 게 현명하겠군요. 지금 현재로서는 딱히 뭘 만드는 건 딱히 혀-, 그렇게 현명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우선 풀이 있는 지대를 하나 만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저희들의 컴팩트 머신 중에 음, 타이니 말고요. 타이니밖에 안 남았나요? Turret base tier 원이, 아 맞아, 티어 원이랑 투랑 달랐지. 제, stone generator도 그러니까 있네. 이것도 한번 저쪽에다 설치를 해줄까요? 이 녀석도 비스무리합니다만 올라갈 구간이 좀 더 필요하고. 오케이, 여기다가 어? 오! 마침 딱 haste 붙고. 오, 이거 뭐죠 이게? 갑자기 뭐죠? 자, 여기다가 한번 뭘 좀 넣어봅시다. 그 전에 저희들의 수확품들은 넣어놓도록 하죠. 그 다음에 grass seed가 있을 거예요. Grass block을 만드는 방법이 어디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다가 쓴 그게 있을 텐데 근데 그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렇게 그냥 grass block 하나를 꺼내오는 걸로. 잘못 썼었는데 옛날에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아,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실크 터치로 안타깝게도 grass block은 grass block으로 나오네요. 죄송해요. 캐오죠. 어디 있는 걸 캐면 되냐 그럼. 아, 하나 챙겨와야지. 우선 흙을. 잘 드네요. 미안합니다. 네, 흙이, 아, 여기 있군요. 두 개? 왜 두 개씩이나 있지? 잘 되네. 몰라서 미안. 확실한 건 얘네 수확량은 꽤나 괜찮은 편이라는 거예요. 뭐 나중에 호박 관련해서 뭐도 많이 만들 수 있겠군요. 아니구나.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구나. 어쨌든 grass block이 있으니까 만들 수 있겠군요. Compact machine만 찾는다면 적당한 크기에. Tiny는 너무 작습니다. Tiny 너무 작고요. 삼 곱하기 삼의 크기밖에 안 되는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큰 녀석을 찾아야 됩니다. 네, small 정도면은 오 곱하기 오 정도는 되겠죠. Questbook의 설명에 의하면은 네, 그냥 네, 풀만 있으면 되고, 실제로도 그냥 풀만 있으면 애들은 spawn이 됩니다. 이쪽을 한번 자주 안 드나들 것 같은 느낌이라서요. 이쪽을 사용해 주도록 하죠. 음, 좋네요. 여기는 동물이 저를 공격하지 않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그건 좀 많이 네, 좋지 않아요. <coughs> Tool forge는 딴 데 넣는 게 낫겠군. 음, 그래, 이쪽도 그럼 됐고. 행글라이더나 뭐 백을 만든다든가 그런 거는 이제 안타깝게도 지금 뭘 할 수는 없고요. Golden lasso 같은 경우에도 좀 비싼 재료인 Ender Eye of Ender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쪽은 딱히 더 이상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음, 뭐 물론 이걸 이용해서 양털을, 역시 양털이 부족하군.
한번 이걸 써서 저희들의 농장에 가서 저긴 이 녀석들 있죠? 아이고, 혹시 모를 오류를 대비해서 다 기른다면 딴 걸로 캡시다. 아이고, 아, 아, 오류가 안 일어나네요. 잘 되네. 오케이, 좋습니다. 대략 삼십삼 개를 얻었고, 이렇게 해서 양털 이십이 개를 얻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백 하나 정도 만들 수 있겠는데요? 화이트 백의 조합법은 대략 기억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어, 혹시 모르니까 따윈 없, 없었구만. 예상했던 대로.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바로 이걸로 조합을 해주면 간단하게 퀘스트 완료. 솔직히 말해서 간단까지는 아닌데, 아, void bag. 이 녀석은 약간 좀 까다로운데, 예, 엔더 펄 때문에요. 엔더 펄이 저희한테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구하기도 절, 결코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여러모로 힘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보죠. 한번 어디 저희들의 터렛은 아직 작동을 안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만, 합니다. 그렇죠. 작동했을 리가 없죠. 근처에 좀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밝히기도 해야겠고 누굴 잡기도 해야 될 텐데, 안타깝게도 주변에 딱히 그렇게 흥미를 끌만한 녀석들은 보이지 않네요. 옵, obsidian이나 캐러 갑시다. Obsidian. Obsidian을 캐는 거라면은 꽤나 가치가 있는 행동이겠지 뭐. 시야를 좁게 해서 좀 나와줬네. 저기 스파이더가 있는 걸 봤습니다. 네, 가서 잡아야겠군. 여기 이분은 안타깝게도 머리가 안 잘리기 때문에 어, 폭발 방지도 있-, 돼 있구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네, 이, 이, 이제 그게 뭐지? 소용이 없는 걸 알아냈기 때문에 우선 obsidian을 캐고 갑시다. Currently harvestable이죠. Compact machine은 다이아몬드를 둘러야지 챙길 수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를 들고 와야 되거든요, 이쪽까지. 근데 그 전에 위쪽을 좀 뚫어줍시다. 불, 그냥 물도 하나의 블럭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물 위에 두 칸의 공간이 없으면 몬스터 스폰이 안 됩니다. 즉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몬스터 스폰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하지만 이젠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까지 가는 길을 대략 이어서, 잠깐, 아니에요. 좋지 않아요. 지금 왜냐면 제가 방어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자칫하면 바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이게 뭔 소리죠?
아, 머신 건이 작동하고 있네요. 좋았어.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그럼 주변에 누군가 있다는 뜻이죠? 소리 보소? 아, 죽겠네요. 일은 잘하네요. 다, 단지 문제라면은 너무 약하다는 거 정도? 팔이 빠졌군. 뭐냐? 사라져! 난 당신 팔 같은 건 필요. 어, 떨어지네. <laughs> 떨어지기도 하네. 위에, 위에 뭐가 있다고? 와우. 나 그 위는 생각 못했다? 지금 여기 나무 위에 누가 있다는 거 같거든요? 아닌가? 저쪽 위인가? 어디 위를 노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한번 총알 다시 재보급 좀 해야겠다. 어쩜 다녀오니까 확실히 일을 하긴 하네. 좋네. 아, 우선 체스트로 들어온 것이 뭐가 있나요? 없네요. 아니, 이런 무능한 녀석. 정말 무능하군. 무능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어. 자, 아깝지만 그래도 bullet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electrical steel만 좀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Silicon pulverized coal and iron. 음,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샌드를 갈면은 일정 확률로 drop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샌드를 대략 이 정도쯤 가져, 가져, 갈아다 주면 몇 개 나오겠지. 샌드를 갈고 전 여기서 이렇게 대기를 하면 <clears throat> 네, 알아서 와서 구워질 거예요. 그럼 난 나가고 장비를 착용하죠. 어, 스피드 증가도 좋지만 방어구가 우선이기 때문에. 아니, 어? Spawn point set? 아, 이거 spawn point set도 가능했던가? 그랬구만. 잘 됐네요. 난 여기 spawn point가 여기가 되면 좋겠어요. 그럼 이쪽도 세팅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군. 이쪽은 굳이. 곧 있으면 이제 동물도 spawn이, spawn이 가능하겠네요. 저쪽. 몬스터한테 맞아 죽지 않으면 좋겠, 아니, 동물들한테, 동, 몬스터 spawn이라고 했네, 내가? 동물들한테 맞아 죽지 않으면, 않으, 안, 다, <laughs> 동물들한테 맞아 죽지 않았으면 좋겠거늘. 하하하. 좋았어. 됐군. Battle wrench. 보완. 그 다음에 백 같은 거는 뭐네까지, 그거까지는 되겠고. 솔직히 말해서 검을 좀 강화하고 싶은데 modifier가 남아있거든요. 한번 쿼츠를 발라봅시다. 에, 저 정도는, 저 정도니까 쿼츠 블럭을 사용하는 게 훨씬 간편하겠다.
그러니까 한 세트 다 바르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지? 이 정도만 만족합시다. 십 데미지면은 엔간하면 두 방이면 죽, 죽는다는 거죠. 충분합니다. 더 늘릴 필요 있죠? 하나만 더 늘립시다. 네. 하나만 더. 아, 변화가 없네. 다 바르자. 변화가 없네. 큰일이군. 괜찮아요. 쿼츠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는 거예요. 여기 아직 다 안 갈아서. 네, 그럼 이참에 된 거 갈아가지고 좀 좋은 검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다 갈아버려서 괜찮은 검을 한번 탄생시켜보죠. 그 다음에 아이언이 약간만 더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여기는 석탄을, 아니, 이제 gunpowder를 드디어 사용할 때가 됐어요. bullet, bullet을 세 세트 만들어서 보급을 해줍시다. 아, 보급은 나가서 해줘야겠네요. 아이, 아이템을 넣기는, 네, tesseract 같은 걸 이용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에 가까워서. 그리고 생각을 해봤는데 옆에다 붙이는 것보단 위에다 붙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자, 우클릭으로, 우클릭을 누른 상태로 들어가면 돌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체스트를 옮겨야죠. 위쪽으로. 그러면 약간 곤란해질 수도 있겠군. 뭔가 많이 느려진 듯한 느낌이군요. haste가 사라져서 그런가? 가져가기 무지 힘들겠군. 그 다음에 뭐냐, 저쪽 칼에도 오토 리페어를 붙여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열 수는 있겠지? 아, 잠깐만, 애초에 이거 못 여는구나. 어머나. 그러면 요거 대신에 저기 아이템 conduit 있죠? 이걸 사용합시다. 이게 아, 엔더 아이오가 꽤나 간단, 간편하고 좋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 뭐라? 어, 잠시만요. 아이고, 전화가 왔었네요. 이렇게만 연결해도 됩니다. 왜냐면 저쪽 위쪽에 보이, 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쪽 위쪽에 화살표 표시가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빨아들여온다는 뜻입니다. 즉 충분히 이렇게 빨려들일 수 있고, 엔더 아이오의 장점은 한 곳에 여러 개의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저렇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옆에 뭐 뭐냐 전설도 전선도 연결할 수 있고, 뭐 플루이드도 연결할 수 있고, 네, 여러 가지를 한 공간 안에 담을 수 있기에 상당한 장점이지요. 어쨌든 음, 이제 한번 나가서 뭘 해볼 수 있을까? 순 나가봅시다. 엔더맨이나 그런 애들이 보이면 좋겠는데, 아, 청크로도 범위를 늘리는 게 낫겠군. 그래.
앞에 skeleton이랑 witch가 있으시네요. 썩 좋진 않은데요. 그리고 이분은 아까부터 위를 바라보고 계신데 도대체 누굴 잡으시려는 건지. 여기는 몬스터가 spawn이 될 가능성이 생각해보니까 없더라고요. 이 녀석 덕분에. 예, witch가 그리고 저기 계시는데요. 이제 날 발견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Witch는 상당히 상당히가 곤란한 녀석이라서. 근데 이쪽으로 오는데요. 아니군요. 바라본 거군요. 맵상에서 보이는 것과 실제 거리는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Anyway, 한번 좀 멀리까지 가볼까? 정말? 아니야, 그러기엔 우선 등장 같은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들고 다니면서 빛을 밝혀주는 그런 게 없으면 우린 여행할 수 없습니다. 죽거든요. 하, 그럼 내가 뭐 해야 된다는 거냐? 슬라임, 브론즈, bowstring까지 가는데 슬라임이 문제거든요. 여기던 cactus가 문제고, 이쪽은 이제 alumite가 없고요. 정확히 <coughs> 정확히 obsidian이 없고요. Coin of Fortune은 Coin of Fortune은 내가 뭐, 왜 못 만들었었지? 영상 한번 끊어야지.